안녕하십니까. 혼란한 정치 시사 이야기를 삼십육, 삼십 년 정치부 기자의 촉, 촉으로 술술 풀어보는 송국건의 혼술입니다. 자, 오늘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인데요. 오늘 십일월 십일일은 어, 석 달 동안 이 논란을 불러왔던 조국 일가에 대한 수사가 좀 분수령을 맞는 날입니다. 뭐냐면은 오늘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부인 정경심 씨, 정경심 씨에 대한 어, 기소 전 구속기간 만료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오늘까지 구속기간 동안 이십 일, 십 일, 십 일, 이십 일 구속기간 동안 음, 조사를 다 해서 영, 그, 그 기소를 해야 됩니다. 법원을 그러니까 재판에 넘겨야 된다는 거죠. 검찰 수사를 일단락 짓고 재판에 넘겨서 이제 재판에서 다투게 되는 겁니다. 그게 오늘인데, 어, 오늘 그러니까는 새로운, 그러니까 새로 기소를 하겠죠. 지금 구속할 때 기소했던 것은, 그 구속 전에 기소했던 것은 허위 공문서 작성입니다. 허, 아, 허위 사문서 작성이죠. 동양대 표창장 문제. 그리고 구속영장 실질심사 때 제시를 했던 열한 가지 혐의. 열한 가지 혐의가 아마 오늘 그대로 들어가면은 한 열두 가지 혐의 정도로, 어, 재판에 넘겨지겠죠. 자, 그 상황인데 지금까지 정경심 씨는 그 수사 지연 전략을 썼습니다. 마지막까지 그랬습니다. 어, 지금 열 번째, 그러니까 이십 일 구속되는 중에서 열 차례 소, 그 소환 통보를 검찰에 했죠. 그 구치소에서 검찰로 오라고 했는데 여섯 번만 갔습니다. 보통 일반 피의자 같으면 그렇게 되면 강제 구인하고 검찰이 개심죄를 걸어서 상당히 불리해집니다. 그런데 뭐 조국 전 장관의 부인이어서 그런지 열 번 중에 여섯 번만 갔습니다. 여섯 번 가고 여섯 번 중에서도 두 번, 두 번은 아, 나 몸 아파서 도저히 그, 그 조사 못 받겠다. 그리고 그냥 기가, 그, 저 구치소로 돌아갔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제대로 조사받은 건 열 번 검찰에 불렀는데, 그러니까 두 번만, 아, 그 네 번만 받게 된 거죠. 네 번만 받은 겁니다. 이건 상당한 특혜입니다. 그 일반인들은 감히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죠. 어, 그러니까 이, 이게 대해서 이것은, 어, 계속 수사 지연 전략을 쓰면서 본인이 처음에는 안과질환 이야기했다가 뇌질환 이야기했다가 또 마지막에 그 불참할 때는 고혈압도 이야기했습니다. 어, 어떤 이런 식으로 어쨌든 수사 지연을 했는데 일단은 정경심 씨 입장에서 보면은 그 수사 지연 전략은 성공했습니다. 정경심 입장에서.
자, 첫 번째는 어쨌든 그동안 그 예상은 십일 일 이전에 조국 법무부 장관을 검찰이 소환할 거라는 예, 예상이 많았죠. 저도 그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어, 지금 정경심 씨가 받고 있는 열한 가지 혐의 중에서 네 개가 조국 전 장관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공범관계를 적시를 하기 위해서는 기소 전에 조국 전 장관을 소환을 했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정경심 씨가 이 조사를 제대로 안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좀 섣불리 조국 전 장관을, 조국 전 장관 같은 경우에 여러 번 계속 소환할 수는 없으니까는 딱 무엇을 가지고 소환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일단 조국 소환은 이 수사 지연 전략에 따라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정경심 씨 입장에서 이 수사 지연 전략이 성공한 것은 일단 검찰의, 검찰에서 벗어나서, 검찰 수사에서 벗어나서 법정으로 갑니다. 이제 재판에서 다투게 되는 거죠. 검찰 수사와 재판은 상당히 다릅니다. 검찰 수사는 뭐 제한된 변호인들이 들어가서 검찰청 안에 가서 수사를 받으니까 아무래도 좀 위축이 되죠. 뭐 재판도 위축이 되지만 그래도 재판에 가면은 충분히 이 의견을 개진을 할 수 있습니다. 더구나 정경심 씨는 초호화 변호인단을 꾸렸죠. 열여덟 명입니다. 변호인단만 열여덟 명입니다. 열여덟 명이니까, 어, 변호사 수임료만 아마 수억 원 들어갔을 겁니다. 자, 열여덟 명의 변호인, 변호인단인데 여기서 또, 어, 주, 저희들이 주목을 해야 될 게 하나 있습니다. 전관예우 문제죠. 전관예우. 자, 전관예우라는 것은 그 검찰이나 법원에, 특히 재판에서는 법원의 고위직이 그 해당 법, 법 대법관 정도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을 수임을 하면은 그 사람들에 대한 전관예우를 해서 재판을 유리하게 좀 판사들이 끌고 간다 이겁니다. 근데 며칠 전에, 어, 반부패 정책회의 할 때 그 문재인 대통령이 그때 그 윤석열 검찰총장이 고개를 숙이고 문재인 대통령이 노려보면서 악수를 한 그, 그 회의죠. 그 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전관예우 그 근절을 이야기했습니다. 전관예우라는 말도 쓰지 않고 전관특혜 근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열여덟 명, 정경심 씨가 선임한 열여덟 명의 변호인 중에는 고위직 판사 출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 하나, 문재인 정부 들어서 새로운 전관예우, 전관특혜 혜, 그 혜택을 노릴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정경심 씨가 선임한 변호인 중에는 그러니까 진보 성향의 법조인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법연구회나 또는 국제인권법연구회 이 출신들 진보 성향 변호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지금 법원의 고위직은 전부 다 이 우리법연구회나 국제인권법연구회 출신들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김명수 대법원장부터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전관특혜, 전관예우는 좀, 좀 결은 다르지만은 어쨌든 같은 그룹에 있는 사람들이 그 재판, 그러니까 법원의 고위직에 있고, 같은 그룹에 있던 사람들이 정경심 씨가 변호인으로 선임을 했기 때문에 그것도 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단 정경심 씨 전략은 본인이 볼 땐 두 가지가 성공을 했습니다. 음, 조국 그 소환 못하도록 한 것, 그 다음에 검찰에서 법원으로 넘긴 것, 무난히 정경심 씨 입장에서 무난히 넘긴 것, 그렇죠. 자, 그런데 검찰도 전략이 있겠죠. 그냥 이거 그냥 당하지만 않습니다. 검찰도 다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에 정경심 씨의 수사 지연 전략에 맞춰서 또 전략을 짰는데, 어, 일단은 조국 포위 작전입니다. 조국 전 장관을 지금 거의 포위를 다 해놨습니다. 부인 구속했죠. 동생 구속했죠. 오촌 조카 구속했죠. 그 다음에 또 압수수색 다 했습니다. 조국 그 연구실까지 하고 자택 압수수색 다 하고 또 아들과 딸도 참고인으로 불러서 조사를 했습니다. 이, 이런 상황에서 포위를 했고 이제 조국 전 장관을 부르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한 신문에는 그런 보도가 있었죠. 조국 소환에 대비해서 백 쪽짜리, 백 페이지짜리 질문지를 검찰이 준비했다. 그러니까 촘촘하게 엮어놓은 거죠. 조국은 이제 부르기만 하면은 됩니다. 그 부르기만 하면 될 수 있을 정도로 정경심 씨가 그 수사 지연을 했지만은 그게, 그것에 대해서 검찰도 촘촘하게 망을 짜놓은 거죠. 법망을 짜놓은 겁니다. 자, 여기에 그 조국 전 장관이 소환이 돼서 여기서부터 불꽃 튀는 대결이 시작이 되겠죠. 또 검찰이 또 하나 짜놓은 것은 이겁니다. 아, 지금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그 혐의가 있습니다. 자녀 입시 비리 문제, 웅동학원 문제, 또 증거인멸 문제 있지만 가장 핵심은 뇌물죄죠. 민정수석 재임 시절이던 이천십팔 년 일월에 더블유에프엠 주식을 부인 정경심 씨가 이억 사천만 원이나 헐값에 산 그것은 음, 일종의 뇌물이라는 것이 지금 법조인들의 대부분 법조인들의 판단입니다. 이 뇌물죄입니다. 다른 혐의도 그렇지만 현직 청와대 민정수석이 그 직권을 이용을 해서 이억 사천만 원어치나 주식을 싸게 샀다면은 또 거기서 혹시 다른 대가가 있었다면, 대가가 있었다는 이야기도 있죠. 있었다면은 이것은 권력형 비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뇌물죄, 또 뇌물죄는 형량이 일억 원 이상이면은 십 년 이상 무기징역 이상 징역입니다. 그러면은 불구속할 수가 없죠. 자, 이런 뇌물죄인데 지금, 어, 오늘 정경심 씨 추가 기소를 하면서 아직 그 공소장은 안 나왔습니다. 그 기소를 하면서 뇌물수수 혐의에 대한 공범, 이게 조국 민정수석, 당시 민정수석이 뇌물수수 혐의의 정범이 되면은 그것을 활용해서 주식을 실제로 차명으로 매입한 부인은 공범이 되겠죠. 근데 오늘 그 검찰의 기소장에 뇌물수수 혐의 공범 이 제목은 일단 제외를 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제목을 올려놓으면은 검찰의 패를 보이는 꼴이 되죠. 왜 뇌물이 되는지 이것을 기소장에 다 해야 되니까 검찰의 패를 보이는 게 됩니다. 그러면은 정경심 씨의 그 초호화 변호인단 열여덟 명이 그 공소장을 낱낱이 뜯어서 뭐 나름대로 방어 논리를 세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뇌물수수 혐의 공범은 적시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아마 조국 전 장관을 부를 때 그때 뇌물수수가 본격적으로 추궁을 하겠죠. 자, 이렇게 정경심 씨도 전략을 짰지만 검찰도 전략을 짜서 결과적으로 오늘을 기점으로 정경심 씨의 혐의는 재판부, 법원으로 넘어갔습니다. 반면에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조국 전 장관은 검찰로, 검찰의 손으로 넘어갔습니다. 아마 계속 이번 주, 이번 주 했는데 이번 주 초반에는 조국 전 장관을 부르지 않을 수 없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오랫동안 끌어온 조국과 윤석열 검찰총장의 진검승부, 진검승부는 지금부터 시작됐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송국건의 혼술이었습니다.